아니, 에바지. 무슨 이연타 조회수가 백이 넘어 긴 영상이잖아. 는 뻥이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 플러스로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 이번 영상 바로 뭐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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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급못타 더블 점프 타워 그냥 타워 컨텐츠 삼 화 나왔습니다. 저번에 이번 영상 인기 많으면 급못타 또는 회오리 타워 하자고 했었는데 많아서 급못타 될 것 같습니다. 급못타가 후배, 선배잖아요. 솔직히 그러니까 선배 될 것 같습니다. 선배가 더 재밌지 않겠어요는 뻥이고 후배가 더 재밌죠 당연히. 하지만 솔직히 저거는 제가 깬 적도 없고 급못타는 깬 뭐 더블 점프 타워도 깬 적은 없긴 하는데 그냥 한 거긴 하지만 전 너무 빡세다. 아 잠깐만 설정. 아 역시 영 점 삼오 여, 여기서는 한 이 정도가 좋습니다. 봐봐요, 이렇게 바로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로 간 다음에 급못한 깨기가 빡세서 어, 아마 깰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제가 금요일만 해도 구독자가 단 한 명이었습니다. 하지만 열심히 한 결과에 저는 이틀 만에 벌써 녹화 기준 열다섯 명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의 행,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구독을 눌러주신 덕분에 저는 이렇게 발전할 수 있었고, 더 발전한다면 저는 더 열심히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은 긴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 쇼츠도 올릴 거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자주 보시는 그 시간대는 대충 한 십오 분 정도 영상은 많이 보잖아요. 그래서 제가 최대한 십오 분 안에 타워를 깨려고 작정하고 하는 편인데요. 편집 말고 저는 본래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최대한 저는 진행성으로 최대한 빨리 갑니다. 그냥 이 타워를 원래, 원래 사전조사하는 편으로 저는 하는 타워를 한두 번 정도 할 수 있을지 확인하고 합니다. 여기서 극한 틀기에서 오케이, 앞으로 뒤로 가는 거 밟고. 으, 어, 살았다. 여러분들은 정말 좋은 댓글을 달아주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너무 착하세요, 진짜. 구독, 구독자 여러분은 어떻게 불러야 될까? 여러분 댓글에 댓글 달아주시고 괄호 치거나 그, 뭐 구독자 명칭은 뭐면 좋을 것 같아요, 뭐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추천 좀 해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앞으로 한 다음에 그래서 이렇게 아파트 아파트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서 바로 여기로 간 다음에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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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호. 회오리, 회오리. 제가 예전에 회오리 자체를 스틱 아웃이라고 불렀는데 스틱 아웃은 툭 튀라는 기술이 스틱 아웃이고 <clears throat> 회오리라는 기술은 툭 튀, 그 스틱 아웃이 아니더라고요. 그 apartment라고 여러분들이 주로 부르시는 건 헤드 위터라는 기술입니다. 헤드 히터 아닙니다. 위터인가? 어쨌든 정확히 모른다. 아마 위터일 거예요. 망했다. 이러면은 오 분에 여기면 절대 못 깰 것 같은데. 십이, 십육 막 이런데 다. 오롭타는 어떻게 저 십육 분 안에 영상이 남은, 남은 거지, 오롭타를.
아니, 급못타가 너무 길어서 솔직히. 오케이, 사다리 매달리고 꺾고. 아, 이거 맞네. 오케이, 사다리 타고. 여긴 저거 왜 막 안, 안 보이겠는지 모르겠고, 여기는 여기가 길이더라고요. 와, 여기도 잼못타의 그것처럼 있네요. 팔 분 됐는데 여기면은 몇 개 남았어. 와, 안 되겠는데. 될까? 길은 대충 빠-, 알아서 빨리 가면 되긴 한데. 피 채우고 여기서 노점피해서 이렇게 틀고. 여기는 제가 아직 잘 몰라가지고 미로길은 이건데 돼도 되는데, 어, 안 봤어도 됐네. <laughs> 그래서 여기서는 알려드릴 게 있어요. 여기는 엄청 쉬워요. 아! 왜 떨어져! 이런 느낌이겠지만은 아니죠. 떨어져도 되니까 떨어진 거예요. 해도 되고 여기서 뭐 이런 식으로 ladder flick 해도 되고. 그런데 저는 당연히 wall hop, wall hop, wall hop을 할 겁니다. 방심하지 말라고. 아, 그리고 저 여기 야외를 진짜 못해요. 야외를 저 진짜 못해요.
오케이, 성공했다. Ladder flick, ladder flick 튀고, 여기는 여기, 어, 이거 맞췄네. 이 루아가 그냥, 이, 여긴 친, 친절하진 않은데 대부분 틀린 말을 하진 않는 제작자예요. 그래서 이쪽일 거예요, 아마. 어. 호, 떨어질 뻔했다. 한 번에, 한 번에 죽음 구간. 그다음에 이렇게 하고 내려가고 사다리 타서 올라가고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이거는 ladder, 아파트, ladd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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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dder. 찍어봐. 오른쪽. 여긴 좀 쉬는 구간이고 십일 분이니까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칸 툭티, 두 칸 툭티, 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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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 이쪽이에요. 야, 저기도 가봤는데 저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이렇게 한 다음에 방방방 타고 여기서 이렇게 해서 쭉 해서, 아, 맞다, 이거 밟으면 안 돼. 오, 어떻게 살았노?
이거 어떻게 했냐나? 여기는 렉점프 못하게 제, 킬바트로 막아놓은 거예요. 렉점프 하셔서 올라가다가 킬바트 나가시면 죽습니다. 그래서 실수, 잘 점프 못하는 애들 이렇게 하면서 여기서 살짝 슈 이렇게 닿거든요. 이런 사람들도 죽는 거예요. 보여드리기 위해 떨어진 겁니다. 절대 실수 아닙니다. 절대 실수 아니에요. <laughs> 실수 맞긴 해요. 이번 건. 점프 씹힌 거, 키보드 장비 이슈, 다이소에서 산 오천 원짜리 장비 이슈. 어. 아유, 원래 몇만 원짜리였는데 스페이스바 고장나서. 점프맵 할 때 스페이스바가 제일 중요한데 스페이스바가 고장나서 아유. 어, 안 보여서 저도 이건 조금 주의해야 되는 구간이었습니다. 여긴 점프 됩니다. 이건 사라지는 구간. 한 번에 죽음 구간인데, 와, 여기가 조금 어, 많이 어려워서. 여기는 wall hop, wall hop 한 다음에 뒤로 가고, 툭치, 툭치 아파트 하고, stick out apartment, stick out, 어, 스틱, 뭐였지? 이게 뭐였지? Apartment가 head eater니까 stick head eater, out head eater. 하여튼 급식 탈출 축하! 깼습니다. 급못타도 저 인증했어요. 다, 다음 편은, 이번 편도 인기 많으면 다음 편은 회오리 타워입니다. 회오리 타워, 회오리 타워 과연 이번 영상 어차피 인기 없겠지? 이 연타 삼 연타네. 응, 그래놓고 또 할 거잖아. 네, 알겠습니다. 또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도 긴 영상이 될지 짧은 영상이 될지 모르겠지만 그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그러면 캐럿 바이오 할 것 같죠? 바로 그렇게 안 합니다. 사요나라 보여드려야죠. 아! 괜찮아요. 저기서 어차피 저기서 환생해요. 호헤. 어. <laughs> 밖에서도 사요나라 하는 것도 재밌는데 솔직히 여기가 좋잖아요. 어, 됐다. 시작. 사요나라 보쿠 노 베이베 好きな君の忘れるスミの 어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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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쩌. 드디어 깼습니다. 급못타 인증했죠? 저는 그러면 이만 안녕히 계세요.